안녕하세요. 복지알려주는 남자입니다. 어제 사 차 추가 경정 예산이 확정되었고요. 이와 관련해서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일정이 나왔습니다. 어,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고용안정지원금입니다. 이 차 재난, 재난지원금 중에서 가장 먼저 지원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고용안정지원금인데요. 특수고용직과 프리랜서 분들 중 일 차 고용지원금 백오십만 원을 받은 분들의 명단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선별이 가장 먼저 이루어졌고 십팔 일부터 안내 문자를 보내 신청을 받았고요. 이십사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지급된다고 합니다. 이분들은 일 인당 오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. 그 외 새롭게 고용지원금을 신청하는 이 차 수급 대상자분들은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을 받게 되는데요. 시월 십이일부터 접수를 받고 십일월에 지급될 예정입니다. 일 차 지원 받은 분들은 문자를 꼭 확인하시고요. 간혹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문의하셔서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입니다. 업종별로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은 이십사 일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일 차 수급 대상자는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 이하의 간이과세자분들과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이 가능한 사업자, 특별피해 업종 소상공, 소상공인 등입니다. 이분들은 행정정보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서류 제출이 필요 없고요. 신청은 새희망자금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. 이십사 일은 사업자 등록 끝자리가, 어, 짝수인 소상공인, 이십오 일은, 어, 홀수인 소상공인 분들이, 그리고 이십육 일 토요일부터는 모두 신청이 가능하십니다. 일 차 수급 대상자분들은 구월 이십팔 일 지급 예정이고요. 이 차 수급 대상자는 일반 업종의 분들로 정부가 발송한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지원 여부 및 신청 절차, 신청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문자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아동 돌봄 지원비입니다. 학교 휴교 및 어린이집 휴원 등으로 인해서 육아 부담이 많은 학부모를 대상으로 지원되는, 어, 아동 돌봄 지원비는 만 칠 세 미만과 초등학생은 자녀 일 인당 이십만 원이 지원되고요. 중학생 자녀, 어, 만 십삼 세에서 십오 세의 자녀에게는 일 인당 십오만 원이 지원됩니다. 지급 시기는 구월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, 어, 지원될 예정이고요. 미취학 아동은 아동수당통장, 초중학생 같은 경우에는, 어, 스쿨뱅킹으로 입-, 입금된다고 합니다. 그 외에 학교를 다니고 있지 않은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에는 시월 이일과 삼일 교육청을 통해서 별도 신청하여 지원하게 됩니다. 네 번째는, 어, 청년특별구직지원금이고요. 어, 이 청년특별구직지원금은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미취업 그 구직 희망자들에게 오십만 원씩 지원되는 제도인데요. 일 차와 이 차에 나누어 신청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. 일 차의 경우 저소득 취약계층으로 신청 안내에 대해, 어, 안내 문자와 알림톡이 발송된다고 하고요. 만약의 경우 문자를 못 받았는데 자신의 자격 여부를 판단하고 싶으시면은 온라인 청년센터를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이 차의 경우에는 그 외 대상자로 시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신청을 받고요. 십일월 말까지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급하게 이 차 재난지원금 일정이 나와서 그 일정에 대해서 공유해드렸고요. 어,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느라 자세한 안내가 나가지 못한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